전국 먹방자랑! 오늘은 쪽갈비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조씨네남매 효성.
효정입니다.
와, 오늘 먹방은 매운 쪽갈비, 양념 쪽갈비, 소금 쪽갈비, 그리고 날치알 주먹밥 하나씩.
와!
이거 내리세요.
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로 받은 순두부찌개도 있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와, 이씨.
날치알 주먹밥이고요.
오야.
등갈비도 한번 들어서,
보여주, 야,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등갈비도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와.
짜잔.
시작을 해볼까요?
시작을 해볼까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까요? 일단은 그러면 콜라 한 잔씩 하죠. 일단 시작하기 전에 입세척.
뭘 그렇게 말이 많니? 그냥 먹지.
먹방할 때 말 좀 많이 하라면서요. 처먹지 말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이거 해도 지랄, 저거 해도 지랄. 그러면은 2대8 조씨 한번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양념을 좋아하니까 양념부터 먹어볼게요.
양념파라고 또? 아니, 왜 여기다 묻히냐고.
짜잔.
지나가면서 왜 묻히세요?
아니, 저 오늘 그날이세요? 왜 이렇게 승질적이세요? 성격이 강약 중강약으로 지랄이시네.
아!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매운데? 살짝 묻은 거 먹어봤는데 매운데?
닭보다는 돼지죠, 여러분들. 그죠?
닭이지.
아, 닭보단 돼지지.
치킨이지.
나는 그러면 태어나서 너는 분명히 이럴 거잖아.
응.
닭이랑 돼지 중에 둘 중 하나만 먹을 수 있어.
응. 태어나면 둘 중에 하나만?
죽을 때까지 둘 중 하나만 먹어.
응. 응.
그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를 못 먹어.
응.
평생.
응.
그럼 뭐 선택할 거야?
닭.
닭이지.
응.
저는 돼지거든요. 여러분들은.
너 돼지야.
아, 편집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악마가 떴다.
오른쪽 분 시원하게 익는 모습이 꼴 보기 싫네요. 오른쪽 분이면은 얘인가요? 너 같은데?
나 그래서 오늘은 구멍 뻥뻥 뚫린 거 입었어.
<laughs>
너튜브 편집자님 별풍선 33개 나 있다 더 주세요.
하나, 둘,
당첨입니다.
셋. 패딩 입을게요. 아,
근데 패딩, 롱패딩이라 안 했어.
롱패딩이라고 얘기 안 했어. 롱패딩이라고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나는 말을.
너튜브 편집자님 별풍선 33개 나 있다 더 주세요.
아이씨, 그만해!
다 더 주세요.
햄 머리 그렇게 하시니 김우빈 느낌이 너무, 너무 나네요.
누구?
김우빈.
지랄하고 자빠졌네. 뭔 김우빈이야.
야, 김탄. 룰렛 돌립시다.
이티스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어이, 자, 그러면은 편집자님 거부터 3개 돌릴게요.
하나,
이크시 33개에 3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어이씨.
자, 이크시 당첨이고요. 두 번째 미션
하나, 둘, 셋, 넷. 오.
꽝이고요. 세 번째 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 당첨입니다. 그러면은 편집자님 거부터 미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동생분 롱패딩 무에서 갈비금지.
내가 말했지? 악마라고.
근데 이크시가 미션이 2개야.
이끄씨!
근데 벌써 미션을 쓰셨어요, 이크시가.
아니, 야, 뭐해?
미션을 쓰셨습니다. 미션은 번복이 안 되고요.
아니,
자, 이크시 첫 번째 미션, 효정이가 효성이기에 트름. 에?
너튜브 편집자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야, 진짜 너 맛있게 먹는다잉?
나 먹방 BJ야!
그렇게 소리 지르시면 먹방 BJ여도 어머니의 등짝 스매싱은 피할 수가 없어요.
응.
조심해요.
마마.
새우깡파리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새우 깡파리님 재밌어 보이셨나봐요. 자, 저희가 팬가입 33개는 이빨 4개가 아니라 5개
조신의 새끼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5개.
눌러드립니다.
주세요.
자, 갑니다. 1, 2, 3, 4.
어? <laughs> 서비스 안 드려도 당첨이었네. 하나 더 쏘시면 5개까지 갑니다.
응.
한 번 더 쏘시면 오늘 팬가입하신 날이니까.
씻기 거 해주세요. 씻기 거. 들어, 씻기 거.
새끼 거 하나, 둘, 셋! 당첨입니다. 자, 그러면 새끼 미션 하나, 새우 깡파리님 미션 하나. 야, 새끼야, 단가가 너무 안 맞잖아.
왜?
야, 새끼야, 야, 너 씨 룰렛 한 번 돌렸는데 갈비 먹지 말라고? 와, 나 갈비 금지 당함 좆됨. 저 빠져나갈 구멍도 없어. 조씨 형님 갈비 그만 드셔.
<laughs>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왜?
새우깡님이 나 효정이 패딩 벗으래.
오! 오, 새우깡파리님 오늘 처음 쏘신 분인데.
와!
오!
아유, 절해야 돼.
절까지 한다고?
절해야 돼.
절까지 한다고 이걸?
잘 봐주세요.
<laughs>
근데 패딩 하나 더.
패딩 하나 더 있어요. 짜자잔.
짜잔! 패딩 하나 더 있어요.
아주 좋아요.
뭐야? 뭐 이빨에 끼는 건가 이대로? 마우스피스인가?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laughs>
아, 이거 아니었어? 원래 부금 이거야.
때리면 어떡해.
준비하고. 아니, 그만 먹어.
정색을 하고 그래.
방송 좀 해, 방송 좀.
곰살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곰살님 33개 아주 좋아요. 가겠습니다.
곰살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자, 저 꽝손이거든요. 제가 눌렀다 하면 당첨이거든요. 자, 총 6번. 쉴드 걸리면 알아서 쓰시면 돼요.
쉴드 걸리면 알아서 쓰시면 돼요.
뭐야?
아 진짜.
개천사야. 하나, 둘, 셋, 넷 꽝입니다. 왜? 쉴드 남매랑 같이. 그럼 저 고기 금지 풀고 얘는 휴지 패딩 벗겠습니다. 아유. 오케이.
조신의 새끼님 별풍선 33개 나있다 더 주세요.
자, 새끼 33개 가겠습니다.
갈게.
제발. 아! 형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기 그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 얘기하세요. 알아먹었으니까. 편집자님, 혹시 저는 이쁜데 쉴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해? 존나 비장하게, 존나 비장하게 <laughs> 이지랄해. 그래서 곰살님 거 다 할 때까지 기다렸는데 네가 패딩 벗어서 그렇잖아.
아!
아, 이 탄수화물 먹으면 살찐단 말이야. 살찐다고! 단백질 먹어야 된다고, 단백질!
아니 왜 혀가 마중이 나와?
야, 몇만 분의 1 확률로 오다가 젓가락질이 미끄러져서 떨어질 수 있잖아.
어? 어.
그거 방지하는 거야. 안전제일 새끼야.
아, 안전제일이라고?
떨어지면 주먹밥 얼마나 아파.
근데 여자친구 앞에서 혓바닥 이렇게 나오면 좀 에바잖아. 더럽잖아. 그냥 입 열고 이렇게 넣으면 되지. 오빠는 이렇게 나온다니까. 화장실 갔다 올게. 나 너무 아니야.
갔다 오지마.
나 먹어야지.
아, 갔다 오지마.
아이 정말.
아휴, 씨발 고기도 못 먹는데 주먹밥이나 때려야지. 아, 하나 더 때리면 걸릴 것 같은데. 이 조그만 거를 내려놓고 존나 큰 거를 가져오자. 그리고 세 개를 이렇게 냅두고 좀 가까이 약간 떨어지는 듯 하면서 가까이 냅두면은 자기 건줄 알 거야.
기분 좋으세요 혹시? 회장님한테 전화한다. 아, 전화는 좀 실례니까 카톡 보내고 온다.
조신의 새키님 별풍선 33개 나이다 더 주세요.
나야? 나 해줄 거야? 당첨되면 풀어줄 거지? 하나, 둘, 당첨입니다. 새끼 미션 줄 수 있어요.
누나 공동대표로서 같이 드시지 말아주세요.
뛴다!
야,
이 새끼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조신의 새키님 별풍선 33개 나이다 더 주세요.
이거 나 풀어주려나 보다. 너 못 먹게 하고. 간다 새끼야.
내영오는 다리님 별풍선 100개 나이다 더 주세요.
내용은 새끼 미션 조시형 갈비 드세요.
오늘도 방송 힘내라.
아, 감사드립니다.
이거나 먹어라, 새끼야.
자, 그러면은 동우 형님 가겠습니다. 10개 이거 아저씨 튀어나오면은 미션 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당첨입니다. <laughs> 오늘 건 패스 알겠습니다. 미션 그러면 소멸되셨고요.
아니 왜 패스해? 미션 당첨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아니 그 미션 저 쪽갈비 먹는 거.
벌써 쓰셨습니다. 소멸됐어요.
아니.
아,
아니 이게 말이 돼?
자, 새끼 33개가.
이건 말이 안 되잖아. 뭐야 씨. 아니 오늘만 날이 아닌 게 아니고요.
아, 그만해.
알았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어떡해. 더 먹어야 되는데.
치키차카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
회장님, 이거 하나랑 33개랑 바꿀래요. 소장님 소금 금지세요? 아니 쪽갈비가 금지예요. 쪽갈비가. 이게 말이 됩니까? 오 좋겠다. I don't know.
조신의 새키님 별풍선 33개 나이다 더 주세요.
풀어주나요?
혹시 나니? 갈게. 빠르게 가볼게. 얘 이빨 어디 상했지? 여기야. 아니네.
근데 이럴 뭐 당첨이라고? 아, 좀 꽉 나왔어야 되는데.
나 누나 먹어요. 아주 좋은 자세야.
병 다 줘가지고 이제 약 줘버렸네.
아주 좋은 자세야.
매운 쪽갈비입니다. 이 소스 뭔지 근데? 간장 소스인가?
맛있다 근데.
맛있어! 그 예전부터 왜 자꾸 물회를 먹고 싶어 하세요? 혹시 그 가족분들이 물회를 안 드셔주세요? <laughs>
아니야, 맛집 물회집 있다고. 아, 제가 물회를 못 먹는데 물회하시네.
오호, 라임. 자, 그러면 오늘 쪽갈비로 효정이 삼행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쪽!
아, 쪽팔리게.
갈!
갈수록
비!
비어요, 머리가. <laughs> 갈수록 머리가 비어요.
<laughs> 야! 야! 뭐야? 아니, 장갑을 끼고 먹었는데 벗어놓고 그대로 <laughs> 넣어가지고 지금까지 묻은 거 다 묻었어. 아이 씨발, 뭐야? 풀족발이 돼버렸네.
조씨네 스키님 별풍선 33개 나이다 더 주세요.
우리 시끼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악어는 이제 퇴근할 거예요. 아, 당첨되면 오빠 깍두기 먹이자.
오늘이 마지막 방송인가요?
하나, 둘, 셋. 당첨입니다. 깍두기 먹어달래, 오빠. 하나, 자그만 거 골라. 둘, 셋.
조씨네 스키님 별풍선 33개 나이다 더 주세요.
그만해!